비가 많이 오면 물도 벌써. 아, 또 물도 많고, 물 많이 나옵니다. 이거 뭐죠? 완전, 완전 폭포네. 계단 폭포. 아, 물 한 보이소. 얼마 깊은데. 얘 상수 보이라고 전혀 못 따고 하니까. 옆에도 못 갔어요. 옆에 간 게 막 들어가면 안 되냐고 고용만 되게 나왔습니다. 아이고, 참. 비 좋은데, 흘러가는 물라서 괜찮지 싶은데, 못 들어가네. 야, 뭐 있어. 계단 높고 이랬지, 갖고. 소나무 한 봐요. 얼마나 깊으노. 이야, 이런 소나무 병이 안 들어 천만 다행이다. 해인사 얘는 그래도 그나마 소나무도 좋지만은, 이게 병이 안 들어 천만 다행입니다. 보니까. 아, 소나무 오래됐어요. 이제 뭐 600년 됐는데 괜찮네. 아, 소나무 벌써 건강송이다. 장미구나. 벌건기. 아, 소나무 좋네. 뭐 또 간식을 또 챙겨왔는가 봐. 아이고, 아이고, 섭도 많다, 이게. 에? 섭도가 이래 많나.
야, 야.
비가 안 오면 이것도 물리러 가면서. 물이 제제제, 그래도 물리 여기 해놨네.
그 동물은 좀 지키지.
아따. 시원하다.
조금 먹네.
아니.
어? 조금 다네. 아니, 큰 거만 좀 고개 좀 보자.
예,
이거 한번 중앙을 가.
예?
처음이나 소주나 먹어야 되지.
아이고, 이 최고지요. 이 시원하게 먹는 거 얼마나 좋은데. 어때?
응.
자, 둘이 많이 합시다. 뭐, 참 좋고. <laughs>
오늘 점심 먹고 사람 많이 안 사겠어.
세상에 장만 많이 왔다. 이거 어이구, 참. 얘는 물이 저기 손 씻고 물이 좋다.
그 배부 넘어가냐? 그거 말하자.
젓갈 줄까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이건 천도복숭 아닌데?
나 볼래? 젓갈 줄까?
뭐, 정말?
일반 복숭인데. 일반 복숭이네. 근데 아니고.
이거 뭐,
진짜 니 야무 좋아하는 마 야무.
이거 얼마?
그러니까.
이것도 야무다.
이건 나는 물렁한 게 좋던데.
진짜는 야무 좋아한다.
이거 물렁해야 돼.
그래, 단맛을 좋아하는 사람.
뭐가? 안 차지나? 안 쓰나? 야, 아까 그 매운탕 그런 많이 먹었어. 이게 들어간다. 그죠?
아, 그건 뭐가 원래 술때는 잘 안 돼.
괜찮네. 이까지 끌어 안 왔나? 또 그런 내려갔다. 또, 배 다 그런다. 아이고, 이거 콜로는 왜 바꿨는데? 그렇게 쓴 거 아닙니까, 이거?
맞지?
샀어요.
요 같은 제일 나가고 있는데.
<laughs>
우리는 아침 먹고 커피 한 잔씩 먹고 나면 지가 싶은 나도 내가
빨리 참 대단히 간다. 남한테 나이 여기서 하더라. 간섭 안 받다.
얼마나 돼?
그 나이 안 나오고. 여기 와서 장수 비밀.
물어보다가 기다리면 내 말씀 물어보다 간다 하면 잘 갔다 와 하고.
굳이 뭐 물어볼 필요가 없어. 지가 그거 어디 가.
물어본다고 안 가라.
야, 어디 가겠노? 괜히 뭐 말, 뭐, 물어볼 필요 없어. 그냥 잘 갔다 와.
그래.
이게 최고입니다.
무조건 높아진다니까.
야. 최고야.
배불러.
배불다. 뭔데, 그거. 얼마나 돼. 나한테 그냥 그게 중요하려고 하다가,
그렇지. 진짜 배도 또 사장님 걸리고 많이.
그거, 왜 그러냐면, 이게 특히 방송 사람들은, 다 이게 대조심해야 되거든. 그거 나, 그거 안 맞아요.
근데 여기 매일 그거 운동하려고 하다가 거기 갔다 오면 외롭다니.
그렇지. 집에서는 저 무기한 게 있으면 생 난리 치미고
예, 예.
그러니까.
<laughs> 그래야 멀리 안 가는 거라.
그래도 이게, 그러고 이제 또 그것도 나오더라. 너무 운동 좋다고 무리하는 거 아닙니까? 절대 무리가 하면 안 됩니다.
그렇죠.
적당하야 아닙니까?
그래.
운동을 적당하게 해야 되지.
뭐든지 적당하게 규칙적으로.
막 너무 무리하면 막 이게 몸에 무리 와갖고 그것도 회복이 돼야 되는데, 안된 상태에서 또 일하면 힘들게 안 된답니다. 여러분 못한다. 거의 저희 의사들은 보면 스트레칭 5분 정도 하는 거 이게 빡빡하네.
예.
커피가 이거 안 되고 이몰래 커피가 커피가 이몰래
아니, 상노. 어? 그건 뭐야? 응?
커피. 아따, 컵도 보면 희한하게 왔네.
그거?
농사는 소주병이다.
어이, 희한하네.
특히 소주병이다. 딱 여기 맞더라.
이야,
일반 그건 안 맞고, 그거는 이제 특별히 제작된 야외 나올 때 오래 먹어도 쭈글쭈글해지질 않아요.
희한하다고. 그러게.
일단
아이고야.
일반 그 커피집에 나오는 그거는 사분 두 잔만 들어가면 다 못 마신다.
맞아, 맞아. 근데 그거를 갑자기 왜?
이거는 사업들이 있어.
링을 잘라가야겠다.
<laughs>
소리가 아니라. 이 재질 좋은 거다. 그 자체가 좋은 거야.
야, 그것 자체. 이거를 한 번 주문했어요. 아이고, 막, 큰 거, 그거, 귀한 거, 그거 가가 있지.
맞아요.
<laughs> 소주 두 잔 먹고 나, 쑥 찌그레, 이씨, 또 찌고.
야, 고마워. 맞아, 맞아.
아, 이제 대부분 뭐,
요즘에 꼬랑지 어디서 먹?
우리 앞에도,
일랑에?
강강 앞에고, 택시에 있잖아.
어? 택시.
강강 앞에 택시 있는 아니면, 고.
그래. 어, 뭐.
첫 번째 집에,
어디나?
중국집 소서를.
아, 그 건너편에. 건너편에.
다 되는데 바로 앞이고, 대기 되는 데가 있잖아.
건너편에 어딨나? 아, 아파트 들어가갖고.
들어가기 직전에 그거 보면 주차장 조그만한 거 있고, 그 상가이고.
그래. 어, 어.
화장실. 아이고, 나 됐어, 됐어.
어?
진짜.
나도 있어. 나는 완전 많이 따라가.
있어요. 아이고, 나도 있어요.
어?
나도 있어요.
좀 해줘. 됐어.
아니, 좋아요.
어, 몰라, 뭐, 시간 끝나는 거 보고.
아이고. 이제 가서 한잔 먹고, 해장해요. 공기 좋아서.
밑에 가가 또 한잔 하고 그래 가면 돼.
아이가.
그 주인이 지랄이라. 여자는 진짜 그런데 남자 있으면 어떻게 못하고. 머리가 찌찌하고 여자 남자가 사람.
아니, 중요하긴
아,
그래가 어떨 땐 이래 보고 여자 있으면 들어가고 남자 있으면 안 돼. <laughs> 어제는 뭐 세계하고 약속해 나오는 한잔 먹고 동탁이하고 막 그 태국팀들하고 좀 보고 창문으로 보이잖아. 그만 있어 가자 가자.
아니, 손님 오는데 그거 다 신경 한다고.
아니 손님 와도 뭐 인사라 하나 뭐
장사해보려고 하면 해볼까? 해야지.
말도 못하고 좀 그러면 짜장도 좀 씨발 한 방울 놔주고 저 이거 갖다 먹으라 이거 이거 혼자 보는데 우리 친구 그러면 그거 갖다 주지 되나 그러면
넌 재미없다. 아, 나 못한다.
그래가 또
이거,
소세지가 짬뽕 국물을 먹으려고 하더라고. 그 짬뽕 국물을 그래 짬뽕 국물을 우리는 술안주 대고로 해달라 했어. 그러면 그 19,000원, 2만 원 주세요.
이게.
그래 국물 중에서 뭐 우리는 그 손님한테 이거라 파냐.
아, 이거 뭐야, 이거.
이 새끼들 미쳤는데 우리가 술안주를 해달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냥 짬뽕 국물 그거를 한 그릇 하면 그걸 8,000원 하더라. 그러면 짬뽕도 씨가 한 그릇을 이 가지고 또 기다라고 이걸 또 국물만 주고 <laughs> 돈을 받나.
그거 술 못 먹겠구만. 그거 술 못 먹겠구만.
그래가 이제 우리 손님 올 줄 알았는데 또 우리 배달을 먹겠네.
알죠?
아이고 이거는 뭐 그거하고 뭐야 이거.
걔가 돈이 비싸서 판다.
짜장하고 뭐야 올린다. 그래 짜장 그건 얼마지? 우리 몰랐다 10,000원. 그래 보니까 짜장 볶아는 그거 <laughs>
사장님 그런 거 아니고, 면은 없고.
그 새로 했는 것도 아니고 짜장 볶아는 그걸 요마에서 그렇게 담아가온.
이야.
야, 그래, 우리 장사하노?
그래가 그 아줌마가 있으면 그거 그냥 우리 술 먹는다 하면 우리 뭐 강정이나 뭐 잡채나 뭐 시키면 그 미리 다 갖다 준다서 그런 게 맨날 안주 남아.
서비스지. 독감해도 그래, 서비스 줘야지.
그 아줌마가 있으면 돌라 소리 안 주면 막 갖다 줘.
남자 있으면, 남자 장사 뭐 하겠어?
근데 그 아줌마 있으면 전부 공짜인데 그걸 지금 밥 하지.
아줌마 어디 오고?
예?
아줌마 어디 나오지?
아, 그 둘이 하니까 이제 남자가 어디 볼 일이 있으면 여자가 나오고 주방장은 이제 보아장.
그러면 정신과 하고 지금 전부 시켜서
니는 손님 쏜단 말이야,
진짜 그 중국 다시 안 하겠구만. 그나마.
그렇게 우리는 술 먹으러 가다가, 항상 이제 만나니, 만나니까, 들다, 이래 들다 보다가 유착으로.
그죠? 아이, 내도 지금 중국에서 계속하고 받아주고 해서 말라고.
들다 보면 어떨 때 뒷모습 보면, 또가 남자가 머리 많이 그자가 지나가고 있던 거를.
아.
그래가 또 하나는 여수 보고 하나 이차수 본다.
또, 아주야, 얘기하지.
아니다, 아니다, 이거. 해도 안 돼.
남자 있으면 못 들어.
지도 안 되냐, 알아, 여자가.
그리고 어차피 남자가 여자에 가면 여자도 그것도 싸우려고 하면 있잖아.
그래.
싸움 나고 안 된다. 그냥 막, 며칠은 묻자 갑니다. 요새는 예, 그렇거든요. 그러면 막, 좀 해도, 속상해도, 한 그거에 살아야 되지. 그 나가보고 하면 안 돼.
이양도 같은 우리는 뭐, 이런 쪽에 팔이 안 팔리 이야기 할 필요가 없잖아.
우리 하면은 그래, 용도 장사고 다
몸 아예 안 팔던지.
이거 맞아, 있어요.
응? 같은 놈은.
아유, 이 술이 맨 똑같은 일이에요.
이게 양이 오히려 더 많아요.
몇 짜리? 이때.
뭐, 여긴 작게 보이는데 이게 두께가 있잖아, 그건 360이니까 이건 400mm.
아니, 아이고야, 그렇구나.
오히려 좀이 더 많아. 우리 병가 보는 대신에 양을 더.
그러네.
<laughs>
아이고, 여기서 또 참 잘 묻습니다. 네. 오늘 영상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